안녕하십니까. 국립소방연구원 대응기술연구실 김항진 연구관입니다. 소방청 통계자료에 따르면 최근 5년간 위험물 제조소 등의 화재가 매년 약 26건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화재 발생 건수가 적다고 생각될 수 있지만 위험물 화재는 일반 화재와 다르게 위험물과의 반응에 의해 다량의 주수로 소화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아 위험물과 반응하지 않는 적응성 있는 소화약제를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 현장에서는 수용성 위험물을 취급하는 곳에서 알코올포가 아닌 수성막포를 저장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 수용성 위험물 화재 출동 시에도 대부분 화학차에 수성막포 또는 합성계면활성제포가 실려 있어 진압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실험을 통해 수용성 인화성 액체 화재 시 수성막포 소화약제가 소화 효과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현장에서 수용성 여부에 따라 적정 소화약제가 사용될 수 있도록 전파하고자 합니다. 포소화약제의 소화 원리는 크게 질식 효과와 냉각 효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발포된 포가 빠르게 유류면을 덮어 공기 중에 산소와 차단하고 유류의 온도를 인화점 이하로 낮추어 냉각하는 방법입니다. 이번 실험은 형식 승인 기준과 반대로 진행해 보았습니다. 쉽게 말해 알코올형 포소화약제 시험 기준과 동일하게 구성하고 소화약제만 수성막포로 변경하여 수용성 인화성 액체 화재 시 수성막포가 효과가 있는지 우선 확인하고, 반대로 수성막포 시험 기준에서 소화약제만 알코올포로 변경하여 비수용성 액체 화재 시 알코올포가 소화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였습니다.
시험은 총 4단계로 진행합니다. 우선 시험 연료를 담은 화재 모형에 점화합니다. 발포장치를 활용하여 3%의 포수용액을 0.7메가파스칼의 압력으로 분당 10리터 방사합니다. 점화기에 불꽃을 접근시켜 불이 붙는지 확인합니다. 기름 표면 중앙부의 한 변의 길이가 15cm인 정방형으로 기름면 노출 후 불꽃을 접근시켜서 내화성을 확인합니다.
에탄올 화재 시에 수성막포를 방사했을 때 처음 5분 동안은 거품막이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에탄올이 수용성 용제이기 때문에 에탄올이 발포된 포의 수분을 탈취하여 포가 깨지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포수용액 방사 5분이 경과되어 거품막이 형성되기 시작했고 7분 후에 소화가 되어 성능 기준인 5분을 초과하였으므로 소화약제 성능 기준에 부적합하였고, 방사 완료 1분 경과 시에 점차 거품막이 소멸되어 3분이 지나면 연료면 전체가 노출되어 연료면 위에서 포의 형태가 유지되지 않아 밀봉성과 내화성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헵탄 화재 시에 알코올형포를 방사했을 때 즉시 거품막이 형성되어 약 90초 후 안정적으로 소화되었고, 거품 표면이 15분간 불꽃으로 연소되지 않아 포의 밀봉성을 확인하였으며, 거품 표면 중앙부의 기름면을 정방향으로 노출시켜 5분간 연소시켰을 때 연소 면적이 5분간 기준치 이상을 넘지 않고 유지했기 때문에 내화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알코올형포 소화약제의 경우 수성막포 소화약제에 폴리머를 첨가하여 알코올류에 저항해서 포가 소멸되지 않도록 제조한 것입니다. 알코올포를 방사하게 되면 불용성 고분자막이 연료 위에 1차적으로 형성되어 극성 용매로부터 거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수성막포의 기능을 향상시켜 만든 것이기 때문에 헵탄 화재에서도 소화효과가 있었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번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수용성 위험물을 취급할 경우 수성막포 소화약제는 소화 효과를 기대할 수 없으니 반드시 적응성 있는 소화약제를 구비하셔서 화재 시 안전하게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19리서치.